안녕하십니까. 부자골프의 김명성 프로입니다. 좌양좌 우양우 앞으로 나란히 이어서 자, 공을 멀리 쳐야 되는데 공을 어떻게 멀리 칠 것인지 요령을 본다고 하게 되면은 사실은 골프 내용은 내서는 똑같아요. 어떤 누구한테나 어떻게 가게 할 것인지, 정상적으로 가게 할 것인지, 구부러지를 돌아서 사이드를 계속 양쪽으로만 다닐 것인지, 그런 내용의 차이점인데, 빠르게 갈 수 있는 것들, 그 요점이 사실은 생명력이라고 보죠. 이런 동작만 하셔도 집에 가셔서 하셔서 자, 좌양좌 우양을 했을 때 공을 빨리 칠 수 있는 방법, 빨리 멀리 치게 할 수 있는 방법, 발회전이에요. 자, 보세요. 멀리, 아주 멀리 치게 할 수 있는 방법, 요점. 이렇게 일보 전진하는 스윙을 친다는 것들이에요. 다시 한번. 이제는 풀스윙을 다 할 줄 아는데 공을 멀리 쳐야 된다. 남들처럼 거리를 많이 내고 싶다. 잘 치고 멀리 치고 하는 방법에 하나 더. 오른발 전진. 이렇게. 골프도 일보 전진할 수 있는 공. 다시 하나만 더. 잘된 것. 권장할 수 있는 스윙. 좌양좌 우양우에서 일보 전진 앞으로 나란히. 자, 이런 볼들을 쳐야만이 공을 잘 칠 수 있다는 것, 파워를 낼 수 있다는 것. 이걸 생각하시면은 왜 그런 현상들이 나오고 왜 그런 것들이 나오는지, 왜 오른발 회전을 돌리고 발을 좌양좌를 해야 되는 건지를 깨닫게 될 겁니다. 본인이 직접 피부로 느끼시고 깨달으면은 학습 태도 만점. 감사합니다. 구독과 함께한 길, 행복한 길로 가세요.